반갑습니다. 누수코리아입니다. 어느 아파트인데요. 한 달에 1000톤 이상의 물이 누수로 버려지고 있다고 그래요. 물 받을 때만 계량기를 열고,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 물을 받기 때문에 한 달에 1000톤 조금 넘게 나가는 거지, 계속 물을 틀어놓는다면 아마 몇천 톤 나오겠죠. 자, 이건 관로 탐지를 하는 겁니다. 굴착 전에 땅속에 전기, 통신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체크를 이렇게 관로 탐지기를 통해서 해보는 거죠. 선 땡기면 작살나니까.
자, 이거 전기 밑에 몇 점 밑에 있어요?
저기 한 60전 나무 파는 데는 상관없어. 자, 저곳이 누수탐지에서 누수가 되는 지점인데 나무들 좀 뽑고 굴착을 시작해 봅니다.
어디 어디 있는 것 같은데.
응? 그러니까 없는 데를 파야지. 없는 데 파야지. 있는 데 파면 배관 건드니까.
혹시 모르니까 삽질 한번 해보고 들어갈까요? 살짝만 할게요. 네. 살짝.
그대로 긁어. 지금 배관 깊이가 약 4m 정도 되는데 굴삭기가 좀 큰 게 오면은 파는 데는 좋은데 굴삭기가 들어가서 서 있을 공간이 안 나옵니다.
길게 펴, 길게.
천상 삽질을 해야 됩니다.
사다리 들어 올릴까?
위에 전선에다 걸쳐 놓으시죠.
지금 삽질하는 데가 파이프 있거든. 요쪽에 걷어낼 수 있어, 깊게? 이쪽, 나 있는 쪽, 흙 있는 데만.
아, 해볼게요.
기장이 되면 거기를 조금 더 파보자고. 깊게. 하수구를 저렇게 깊게 묻지는 않았을 테니까. 대신에 바가지가 그쪽으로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. 저기에서 삽질하는 데서 이쪽으로만 이렇게. 어차피 깊어야 작업이 되니까. 형 옆으로 좀만 서주세요.
더 뜰 수 있죠? 더 뜰 수 있잖아. 더 뜨실 수 있어요. 예, 그럼 더 떠.
이쪽으로 버려, 이쪽으로.
이리 가.
무너져.
저리 가라고. 올리고 제껴야 되겠네.
저거를 잘라야 돼.
잘라야 된다고? 용접 한대 앞에를 저 뭐 채워놓은 멀티 채워놓은 거 아니야? 저건 멀티 아니야?
용접 한 바퀴 돌리고 멀티 채웠는데 지금 후렌치가 고무 바킹 깨어나갖고 지금 빠진 거야.
200mm 후렌치에 볼트를 4개만 채웠습니다. 저러면 바킹이 터지겠죠. 근데 구멍도 4개밖에 안 맞아요. 이쪽 주철 쪽은 볼트가 8개고 지금 저쪽 스댄 쪽은 일반 멀티이기 때문에 구멍이 12개입니다. 그러니까 서로 맞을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어느 쪽이든 후렌치를 갈아야 되겠습니다. 주철 쪽 후렌치도 같이 교환을 하려고 했는데 콘크리트를 워낙 많이 부어놔 가지고 저 벽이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저쪽 후렌치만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이쪽 주철 후렌치도 같이 굳이 교환할 이유는 없는데 그래도 같이 갈아 보려다가 날 하나에 5만원인데 안 나갑니다. 열만 먹고 천천히 잘라야 된다는데 어느 세월에. 역시 그라인더가 만능입니다. 매달려 있건 땅바닥에 붙어 있건 어떤 각도에서도 자를 수도 있고 역시 그라인더가 최고입니다. 좀 위험해서 그렇지.
자, 누수의 원인은 고무 바킹이 밀렸는데 볼트가 4개. 하나, 둘, 셋, 넷. 200mm인데
저 200mm면 이게 저 스텐 후렌치거든요. 그러면 구멍이 12개입니다. 주철 후렌치는 200mm라고 해도 구멍이 8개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처음 시공 당시에 서로 안 맞는 후렌치가 체결이 된 거죠.
그러니까 두 번째 이제 보수하신 분들도 구멍이 4개밖에 안 맞으니까 4개만 또 채운 거고.
후렌치도 보면 이게 일반 후렌치고요. 일반 후렌치 턱이 없죠. 자, 이거는 주철용 턱이 있어요. 그래서 구멍이 8개. 재수변 밸브에 들어가는 후렌치인데 여기는 주철 부속이다 보니까 이 재수변 밸브용 후렌치를 써야 됩니다.
저와 오래전부터 같이 용접할 일 있으면 도와주시는 분이신데 잘합니다. 저게 맞추는 게 지금 영상에는 짧게 나오지만 사실은 저거 저 벽에서 나오는 쪽하고 이쪽 주철 쪽하고 단차가 있어 가지고 사실은 엄청 갈아내면서 지금 센터를 맞춘 겁니다. 자르고 용접하고 거의 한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영상에는 뭐 작게 나오지만 배관이 단차가 안 맞아서 이게 파이프가 길면은 큰 상관없는데 짧은 공간에서 단차 차이 나면 골치 아픕니다.
야, 큰일 났다, 이거.
왜?
공간이 너무 없어.
바킹 빼면 빠져?
어?
바킹 빼면 빠지냐고.
안 빠지지.
안 빠지면 됐어요.
들어가지도 않고.
그러면 조여요. 조이면 돼. 조여. 이쪽에서 맞추면 되니까. 네, 끼지 마, 끼지 마. 뭉개지면 더 골치 아파.
용접을 다 해놨는데 볼트 구멍이 안 맞고 살짝 두 개가 분해 조립도 안 됩니다.
빼봐봐.
아, 하나는 이건 돼.
아니, 그냥 빼. 빼.
어느 걸로 치고.
나와보세요. 내가 채울게. 줘봐.
이거나 뭐. 이거 깔깔이가 챙기잖아.
있어.
응?
있어요.
이것도 하나 채우고. 그래갖고 그 작은 것들을 먼저 조이시면 돼.
저 후렌치 볼트 구멍이 살짝 어긋나서 안 맞을 때는 볼트를 한 단계 밑에 걸로 채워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29mm가 들어갔었으면 27mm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는 걸 드릴로 뚫고 말고 할 거 없이 살짝 차이 나는 거는 그냥 저런 식으로 조립해 주시면 되고요. 예를 들어 100mm 짜리도 주철 거는 구멍이 8개거든요. 저기 일반 철 후렌치를 써도 맞아요. 100mm 짜리는. 근데 구멍이 조금 안 맞는데 그럴 때 이제 볼트를 살짝 작은 걸로 채워주면 좋습니다. 당연히 딱 맞는 후렌치로 하면 더 좋겠죠.
아니요.
자, 후렌치 사이에서 지금 새고 있기 때문에 이쪽 주철 쪽 후렌치를 조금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용접공은 이제 후렌치 조여도 새니까 지금 기겁을 했는데 누수는 누수인에게 맡겨주시면 해결이 됩니다. 자, 소화전도 원래 턱 후렌치를 써야 돼요. 일반 후렌치를 쓰게 되면 살짝 작거든. 그럴 때도 이제 작은 볼트를 체결해 주시면 전혀 문제없이 체결은 됩니다. 사용하는데도 지장 없어요.
용접 잘 됐는데?
들어가서 이렇게 안 들어가네.
지금 요 시간 나오게 해가지고 딱 4시 33분 5km.
그거 안 해도 돼요. 키로만.
이쪽도 조여진 거 아니야?
보도블록은 굴착 지점에다가 보도블록을 깔 때는 살짝 높게 까는 것이고, 굴착 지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데는 그냥 수평을 딱 맞춰주면 됩니다. 높게 할 필요가 없죠. 그냥 원래대로 맞추면 됩니다, 이런 데는. 근데 이제 굴착을 예를 들어서 1m, 2m, 3m 이런 식으로 굴착을 했던 자리에다가 보도블록을 깐다면 그때는 살짝 높게 해줘야겠죠.